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제가 한동안 카카오 모바일 광고 엄청 하면 좋다고 얘기를 해서 실행을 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컨설팅하는 사장님 중에 한 분을 이렇게 모바일 광고 테스트 해본다고 했는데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심사가 네이버보다 한 10배는 빡셉니다. 와, 이 네이티브 광고 중에 비슷한 게 이제 페이스북 광고인데 저희가 두 군데를 냈었는데 페이스북은 한 3시간 만에 통과시켜줬습니다. 헐, 카카오 모바일 광고는 일주일 내내 심의만 하다가 일주일 좀 넘었나요? 그렇게 돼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모바일 광고를 하실 분들은 꼭 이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을 하면서 옛날보다 좀 심사가 많이 빡세졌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특히 이걸로 온라인 상담을 받으실 분들은 개인정보 이용에 대한 그런 문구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개인정보는 상담을 위해서만 사용하고 상담 즉시 폐기합니다. 실제로 폐기하겠어요. 하지만은 물론 말은 그렇게 적어 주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프로필 로고입니다. 원래 이 업체가 로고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것 때문에 로고를 만들었습니다. 카카오 지가 뭔데 우리한테 로고를 만들어라 마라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어쨌거나 로고를 만들었는데, 예를 들면 오씨아줌마, 예를 들면 오씨아줌마라고 하면 노란색 바탕에 검은 글씨로 오씨아줌마 이걸 로고라고 했더니, 야, 로고는 이게 아니야 이러면서 카카오가 저한테 다시 태클을 겁니다. 로고 새로 만들어. 또 만들었거든요. 야, 로고 너무 작아. 글씨가 안 보이잖아. 계속 시비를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 모바일 광고 하실 때는 좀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페이스북은 되게 간단합니다. 어차피 사람이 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빨리빨리 통과시켜 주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 카카오 모바일 광고는 상담원이 할 게 없는지 되게 디테일하게 보고요. <laughs> 예를 들면 홈페이지에 야, 여기 링크도 안 걸렸어 이런 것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내 홈페이지의 버그를 전체적으로 점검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카카오 모바일 광고 한번 진행해 보시면 상담원들이 잘 알려줄 것 같습니다. 이 결론입니다. 카카오 니네 너무 빡세. 감사합니다.